여러분 안녕하세요. Erica Erica입니다. 제가 갑자기 어제부터 일 폭탄을 받은 거예요. 갑자기 이메일이 이백 개가 넘게 주말 동안 와 있었고 거기다가 유튜브도 제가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올리고 있어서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busy 대신 진짜 바쁘다 라는 단어를 알려드리려고요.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I'm really busy 라고 말해도 똑같이 너무 바쁘다 라는 뜻이고, 이건 너무나 잘 쓰이는 표현이고 그만큼 여러분들도 많이 아셔서 저는 다른 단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단어는 hectic 이에요. 여기 뜻에 써있다시피 정신없이 바쁜, 빡빡한 이라는 뜻이고요. 여러분이 진짜 저같이 너무 정신없이 시간이 흘러간다, 너무 바쁘다, 막 정신 차려보면 한 시간이 지나있다 이럴 때 really busy 대신 hectic이라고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거는 문장으로는 어떻게 쓰, 아, 쓰면 되냐면 Today was really hectic 이라고 하면은 오늘 진짜 너무 바빴어. 오늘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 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Today was really hectic. Last week was hectic 이라고 하면은 저번 주에 장난 아니었어. 저번 주에 너무 바빴어 라고 말하는 거겠죠? Last week was hectic. 아니면 It's been a pretty hectic week 이라고 하면은 이번 주는 좀 정신없는 한 주인 것 같아. 이번 주는 꽤 너무 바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말할 때도 쓸 수 있어요. It's been a pretty hectic week. 그리고 I feel like it's going to be a hectic day today 라고 하면은 왠지 오늘 진짜 바쁠 것 같아. 오늘 정신없이 바쁠 것 같은 아, 예감이 들어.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예시를 계속 들으시니까 어떤 상황에 써야 될지 느낌이 오시죠? I feel like it's going to be a hectic day today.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면 너무 짧으니까 제가 전 영상에서 아, 그 super에 관해 혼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제가 상황 설명을 잘 못 해드린 것 같아서 나 혼자 산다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우선 영상 먼저 보고 오실게요.
요새 super라는 말이 뭐냐면은 대박 이런 뜻으로 외국 애들이 많이 써요.
슈퍼.
어, 와, 너 이거 이쁘지 않아? 그러면은 슈퍼 막 이래.
어디서?
그러니까 외국 애들이.
아, 슈퍼.
어.
잠깐만, 외국인인데 외, 외국말을
페피들이. 페피들이.
얘도 페피인데요? 야, 넌 한국말도 못하고 외국말도 점점 까먹고.
노량진에서 많이 발견된다고 얘기 들었어요, 지금.
제가 말했듯이 한혜연 스타일리스트가 말했던 상황은 페피들이 옷이나 패션 아이템이 예쁘다고 할 때 상황에서 super 이라고 이 한마디만 말하는 게 어색하다고 말하는 거였고요. 몇몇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She's super sweet, that's super nice 이런 식으로 대박 예뻐, 대박 좋아 라고 강조하거나 꾸며주는 말을 할 때는 너무 잘 쓰이지만 super 이 한 단어만 말했다고 해서 그게 대박이야 이렇게 문장으로 되진 않는다는 거를 말하고 싶었어요. super 이라고만 말할 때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인터넷으로 주문한 물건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경비 아저씨가 기다렸던 물건이 오늘 배송 왔다고 저한테 말해줄 때 제가 super 어떻게 보면 great, that's great 이런 느낌으로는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어, 유치원, 뭐 초등학교, 중학교 이런 데서 시험을 봤는데 여러분이 백 점을 맞았다. 그랬을 때 선생님이 참 잘했어요 느낌으로 super 이라고 그 시험지 위에 코멘트로 써놓을 수도 있고요. 이런 세 살부터 아홉 살짜리 꼬마들의 동화책 제목으로도 있는데 넌 다르고 그건 완전 좋아 이런 식으로 너가 남들하고 다른 게 이상한 게 아니고 너가 다른 게 유니크하고 그러니까 개성 있고 좋은 거다 이런 식으로 말할 때도 쓰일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옷이나 패션 아이템을 칭찬하는데 super 이 한마디만 하는 거는 너무 어색하고 superb 이라고 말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우니까 그거랑 헷갈리신 게 아닐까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저만 슈퍼가 어색하다고 느낀 거면 제가 잘못한 걸 수도 있는데 캐나다에서 태어나고 자란 영어가 모국어인 헨리가 듣기에도 어색한 거 보고 제가 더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상황 설명을 제대로 못해서 이런 혼란이 온 것 같아서 제가 본 나 혼자 산다 영상을 가져왔으니까 여러분한테 이해가 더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늘 영상을 짧게 해야지 하다가도 알려드리다 보면 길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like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